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병원에 가지 않고도 혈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약도 필요 없고 비용도 하루 백 원이 채 안 되는 방법이 있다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저를 포함해 수많은 분들의 삶을 바꾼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삼십 분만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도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는 열쇠를 손에 쥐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동안 내과 의사로 일해온 김영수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 됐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또래 친구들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놀라실 정도예요. 혈압은 정상이고 당뇨도 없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도 젊은 사람 못지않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닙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저는 완전히 달랐어요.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제 건강은 최악이었습니다. 환자분들께는 건강하게 사시라고 조언하면서 막상 저는 그렇게 살지 못했죠. 당시 제 상태를 말씀드리자면 혈압이 백육십에 백을 오르락 내리락 했고 당뇨 수치도 위험 수준까지 올라갔었어요. 체중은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불어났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같이 일하던 후배 의사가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환자들한테 건강관리 잘하라고 하시는 분이 이러시면 안 되지 않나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의사로서의 자존심도 상했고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때부터 저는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했고 식단도 완전히 바꿨어요. 값비싼 영양제도 여러 가지 먹어봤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변화를 가져온 건 따로 있었어요. 바로 식초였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의심했습니다. 의학을 전공한 사람이 민간요법 같은 걸 믿어야 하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삼 개월이 지나고 나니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백삼십에 팔십으로 떨어졌고 체중은 팔 킬로그램이 줄었어요. 당뇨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 십 년 동안 저는 매일 식초를 마시고 있습니다. 지금 제 건강 상태는 십 년 전과 비교하면 천지 차이예요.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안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비싼 약과 영양제에 의존하며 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잘 들어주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사십 년간 환자를 진료하고 십 년간 제 몸으로 직접 실험한 결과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식초가 왜 좋은지, 과학적인 근거는 무엇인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더 놀라운 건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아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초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십 년 동안 매일 식초를 마시는 열 가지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각각의 이유마다 과학적 근거도 함께 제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식초 섭취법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혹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는 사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치료해온 의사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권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건강 여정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초를 단순히 요리할 때 쓰는 조미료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식초는 우리 몸 안에서 마치 만능 약처럼 작동합니다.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연구하고 경험한 결과 식초의 주요 성분인 아세트산이 우리 몸에서 열 가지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식초를 마시면 우리 몸의 산도 균형이 최적의 상태로 조절됩니다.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몸이 산성화되어 있어요. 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스트레스를 받고 오염된 환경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산성화된 몸은 모든 병의 시작점이에요. 암세포도 산성 환경에서 더 잘 자라고 염증도 산성 상태에서 심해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식초가 이 산성 체질을 중성으로 바꿔줍니다. 역설적이지만 신맛이 나는 산성 식초가 오히려 우리 몸을 알칼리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식초의 가장 놀라운 효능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식초를 마시는 열 가지 이유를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요즘 당뇨병 환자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한 명이 당뇨병 환자예요. 쉰 살 이상으로만 따지면 다섯 명 중 한 명꼴입니다. 십 년 전 제 당뇨 수치가 위험 수준이었을 때 저는 매일 혈당 때문에 고생했어요. 밥을 먹고 나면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었고 그럴 때마다 심한 피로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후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 당뇨학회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식사하기 전에 식초 두 스푼을 마시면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삼십사 퍼센트나 억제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아세트산이 소장에서 탄수화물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또한 근육세포가 인슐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만들어서 포도당이 효율적으로 사용되게 돕습니다. 제 경우에는 삼 개월 만에 당뇨 수치가 정상 범위로 떨어졌어요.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증상도 거의 사라졌고 식후 피로감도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지금도 혈당 수치는 정상 범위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효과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의학 용어로 엘디엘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혈관벽에 쌓이면 동맥경화가 생깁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 십 년 전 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백팔십이였어요. 약을 먹어야 할 정도로 높았습니다. 하지만 식초를 꾸준히 마신 결과 현재 제 나쁜 콜레스테롤은 백까지 떨어졌어요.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은 육십으로 올라갔습니다. 일본에서 십이 주 동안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매일 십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마신 그룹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아세트산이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하고 담즙산 분비를 촉진해서 콜레스테롤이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돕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이유는 내장 지방을 태우는 효과입니다.
내장지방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한폭탄입니다. 배가 나온 분들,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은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에 걸릴 위험이 훨씬 높아요. 제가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쪘을 때 허리둘레가 구십팔 센티미터였어요. 내장지방 수치도 위험 단계였습니다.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후 육 개월 만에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감량했어요. 허리둘레는 팔십오 센티미터로 줄었고 내장지방도 정상 범위가 됐습니다. 이천구 년에 일본에서 진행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비만인 성인 백칠십오 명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십이 주 동안 실험했어요. 첫 번째 그룹은 매일 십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두 번째 그룹은 삼십 밀리리터를, 세 번째 그룹은 가짜 약을 먹게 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십오 밀리리터 그룹은 평균 일 점 이 킬로그램, 삼십 밀리리터 그룹은 일 점 칠 킬로그램의 체중 감량 효과를 봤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내장 지방 면적이 각각 사 점 구 퍼센트, 칠 점 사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점이에요. 아세트산이 지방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하고 지방이 연소되는 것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포만감을 높여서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네 번째 이유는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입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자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제 혈압이 백육십에 백일 때는 정말 불안했습니다. 두통도 자주 생겼고 뒷목이 뻣뻣한 느낌이 계속됐어요. 식초를 마신 후 삼 개월째부터 혈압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백이십오에 칠십팔 정도로 정상화됐어요. 이천십육 년 일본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들이 십이 주 동안 매일 십오 밀리리터의 식초를 마신 결과 수축기 혈압이 평균 이십, 이완기 혈압이 십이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세트산이 혈관 안쪽 벽의 세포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해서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혈압을 올리는 호르몬 시스템을 억제해서 혈압 상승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어요. 다섯 번째 이유는 소화를 돕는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소화효소의 활성도 감소해요. 많은 어르신들이 소화불량, 복부팽만감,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죠. 식초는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 아세트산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단백질 소화를 돕고 소화효소의 활성을 높여줘요. 제 경우 식초를 마시기 전에는 고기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증상이 없습니다. 또한 식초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장 속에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변비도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화장실 가는 게 고민이었는데 지금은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배변을 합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면서 면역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 기능이 약해져서 각종 감염병에 취약해지죠. 식초에는 강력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 시대부터 상처를 소독하는 데 식초를 사용했을 정도예요. 아세트산은 산도를 낮춰서 해로운 세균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또한 백혈구의 활성을 높여서 면역 반응을 강화해요. 제가 식초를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감기에 걸린 적이 거의 없습니다.
예전에는 겨울마다 독감에 한 번씩 걸렸는데 지금은 일 년 내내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요. 주변 친구들이 감기 걸렸다고 할 때도 저는 멀쩡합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입니다. 만성 염증은 모든 노화질환의 근본 원인입니다. 관절염, 심혈관 질환, 치매, 심지어 암까지 모두 염증과 관련이 있어요. 식초의 항염 효과는 매우 강력합니다. 아세트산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해요. 제가 관절 통증으로 고생했을 때도 식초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무릎과 어깨의 뻣뻣함이 많이 개선됐어요. 이천십팔 년 연구에 따르면 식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줄인다고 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거죠. 여덟 번째 이유는 피부를 젊게 만드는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는 건 당연합니다. 활성산소에 의한 세포 손상이 주요 원인이에요. 식초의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늦춰줍니다. 비타민씨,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이 풍부해요. 제 경우 식초를 마신 후 피부톤이 밝아졌고 탄력도 좋아졌습니다. 주변에서 피부가 좋아졌다는 얘기를 자주 들어요. 또한 식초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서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름도 예전보다 덜 생기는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이유는 뇌를 보호하는 효과입니다. 치매는 모든 노인이 두려워하는 질병입니다. 현재 확실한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예방이 최선이에요. 식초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아세트산이 뇌혈관을 확장시켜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해요. 또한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해를 억제합니다. 이 물질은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제 기억력과 집중력이 십 년 전보다 오히려 좋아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의학 지식을 습득하는 속도도 빨라졌어요. 이천이십 년 동물 실험에서 식초 섭취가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단백질 축적을 억제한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물론 동물 실험이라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결과예요. 열 번째 이유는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입니다. 현대인은 각종 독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대기오염, 농약, 식품 첨가물, 중금속 등이 몸에 축적되어요. 간과 신장이 해독을 담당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기능이 떨어집니다. 식초는 천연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아세트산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신장에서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요. 또한 중금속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제가 정기적으로 받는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항상 정상인 것도 식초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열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론만 들으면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경험한 놀라운 변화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일흔 살 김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제 병원을 찾아오셨을 때 김 씨는 십 년 동안 당뇨병을 앓고 계셨어요. 당뇨 수치가 팔 점 오나 됐고 인슐린 주사까지 맞고 계셨습니다. 하루에 혈당약만 다섯 가지를 드시고 계셨죠. 그런데 약을 먹어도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았어요. 아침 공복 혈당도 백육십을 넘나들었고 식사 후에는 삼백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제가 김 씨에게 식초요법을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워낙 고생이 심하셔서 시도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과 식초 한 큰술을 물에 타서 드시게 했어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도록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주 후부터 식후 혈당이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공복 혈당도 백삼십 대로 내려갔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에서는 당뇨 수치가 칠 점 이까지 떨어졌어요. 육 개월 후에는 육 점 팔까지 개선됐습니다. 김 씨는 지금 인슐린 주사를 끊으셨고 혈당약도 두 가지로 줄었어요. 선생님, 식초가 이렇게 좋은 줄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주부 이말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폐경 후 체중이 계속 늘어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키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체중이 칠십이 킬로그램까지 늘었고 허리둘레가 구십오 센티미터나 됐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셨어요. 각종 다이어트를 시도해봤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제가 식초 다이어트를 추천해드렸어요. 매일 아침 공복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물 삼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시게 했습니다. 식사는 평소대로 하되 식사 전에 식초물을 한 잔 더 마시도록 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첫 달에 삼 킬로그램이 빠졌고 삼 개월 후에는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어요. 허리둘레도 팔십오 센티미터로 십 센티미터나 줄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건 내장지방이 크게 줄어든 거였어요. 씨티 촬영 결과 내장지방 면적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 씨는 식초만으로 이렇게 효과를 볼 줄 몰랐다며 지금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무릎 통증도 많이 좋아져서 등산도 다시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세 번째 사례는 칠십삼 세 박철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이십 년 동안 만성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어요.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왔습니다. 밤에는 속이 쓰려서 잠을 못 이룰 정도였어요. 소화제도 매일 드시고 위내시경도 여러 번 받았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어요. 의사들은 나이 때문이라고만 했습니다. 제가 박 씨에게 식초요법을 권해드렸어요. 매 식사 삼십 분 전에 현미식초 한 큰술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게 했습니다. 이 주 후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식후 더부룩함이 많이 줄어들었고 트림도 거의 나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밤에 속이 쓰린 증상도 사라졌어요. 소화제 없이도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박 씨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몰랐다며 감사해 하셨어요. 지금은 식초 덕분에 맛있게 식사하시고 체중도 건강하게 늘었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따라할 수 있는 안전한 식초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첫째, 용량과 시간입니다. 하루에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 그러니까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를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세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마셔야 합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둘째, 식초 선택 기준입니다. 천연 발효 식초를 선택하셔야 해요. 무첨가물 제품으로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를 추천드립니다. 마트에 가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원재료 표시를 꼭 확인하시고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제품을 고르세요. 셋째, 주의사항입니다. 완전 공복에 원액을 마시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아침에는 물 한 잔을 먼저 마신 후 삼십 분 뒤에 식초를 드시면 됩니다. 치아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먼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넷째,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첫 주에는 하루에 오 밀리리터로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둘째 주에는 십 밀리리터로 늘리고 셋째 주에는 십오 밀리리터로 늘립니다. 몸이 적응되면 이십에서 삼십 밀리리터까지 늘려도 괜찮습니다. 제가 매일 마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먼저 마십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셔요. 여기에 꿀 한 작은술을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저녁에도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마십니다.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이에요. 이렇게 하루 두 번 십 년 동안 계속하고 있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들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원액을 그대로 마시면 안 됩니다. 식도와 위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둘째, 너무 많은 양을 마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오십 밀리리터를 넘으면 안 돼요. 많이 마신다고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셋째, 완전 공복에 마시지 마세요. 위산 과다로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물을 먼저 마신 후에 드세요. 넷째, 탄산음료와 섞어 마시지 마세요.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냥 일반 물이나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식초를 마시면서 제 건강은 극적으로 개선됐습니다. 혈압약도 끊었고 당뇨 수치도 정상화됐어요. 체중도 팔 킬로그램 감량했고 전반적인 컨디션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마신다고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저는 십 년째 하루도 빠짐없이 마시고 있어요. 이제는 습관이 되어서 안 마시면 뭔가 허전할 정도입니다. 비싸고 복잡한 건강식품에 의존하지 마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식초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한 병에 몇천 원 하는 식초로 몇 개월을 쓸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백 원도 안 되는 비용이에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매일 아침 식초 한 큰술을 물에 타서 마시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이 크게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식초를 마시고 싶으신가요? 혈당 조절을 위해서인가요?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시나요? 아니면 전반적인 건강 증진을 위해서인가요? 이미 식초를 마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얼마나 드셨고 어떤 효과를 보셨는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혈당 조절을 위해 시작하겠습니다. 체중 감량 목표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미 육 개월째 마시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댓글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건강한 실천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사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검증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계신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더 의미 있잖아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체중 감량이 필요하신 분들께 꼭 추천해주세요. 다음 방송에서는 식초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과 식초를 활용한 다양한 건강 레시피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식초는 약이 아니에요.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천연식품입니다. 이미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시고 의사와 상담하면서 천천히 줄여나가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요. 오늘부터 식초 한 잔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십 년 후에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